자, 안녕하십니까. 강북청솔학원 전략담임 박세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2025학년도 경희대학교 대입 전형 시행 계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희대학교 모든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대학이죠. 캠퍼스도 이쁘고요. 이 경희대학교의 여러 가지 전형인데 몇 가지 바뀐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교과 전형입니다. 자, 교과 전형 예전에는 단순히 내신으로만 하는 전형이었습니다. 보통 1.5등급에서 1.8등급, 1점대 중후반 아이들이 지원했던 전형인데요. 자, 예전에는 말 그대로 내신 성적 위주로만 지원을 했었는데 이제 약간 변경이 돼서요. 내신 성적 70%, 그 다음에 서류 전형 30%가 추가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서류 전형이라고 하면요, 과세특이 30%가 추가가 됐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내신만 좋았을 뿐만 아니라 플러스 과세특이 잘 정리되어 있는 학생들에 대한 정성평가도 30% 정도 반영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최저 등급이 있습니다. 일반 계열인 인문과 자연에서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두 개의 영어 합이 5 이내이고 한국사가 5등급 이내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의대, 한의대, 치대, 약대 같은 경우는 3개 영역 등급 합이 4이고요. 한국사가 5등급 이내로 바뀌게 됩니다. 자, 예술, 체육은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1개 영역 이상 3등급 이내이고 한국사가 5등급 이내로 바뀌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레오 르네상스 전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오 르네상스의 종합 전형이죠. 자, 레오 르네상스 내 인재형이 있습니다. 창조인, 문화인, 세계인, 이것에 적합한 학생들이 지원을 하는 것으로서요. 자, 제출 서류 기반입니다. 즉 생기부 기반으로 하고요. 단계별 전형 1단계 3배수로 선발을 합니다. 수능 최저는 없고요. 자, 1단계 3배수로 하고요. 배점은 1단계에서 700점이 되겠습니다. 2단계에서는요, 비율 70%와 그 다음에 면접평가 30%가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총 1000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네오르네상스 전형에서 좀 주목해야 할 학과가 바로 의예학과입니다. 자, 예전에 그 면접에서 제시문 면접을 경희대가 봤습니다. 허나 이 제시문 면접을 보지 않고요, 일반 면접으로 10분간을 할애한다라고 합니다. 즉, 내가 제시문 면접이라든지 인적성 면접이 조금 부족해서 겁을 먹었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서류 기반 면접이니까 충분히 도전을 해도 되겠다. 자, 이렇게 따지면 경희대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아마 사상 최고의 경쟁률을 찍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논술 전형입니다. 논술 전형, 최저 등급합이 있습니다. 최저가. 먼저 인문자연은요, 두 개 영역 등급합 5 이내이고 한국사가 5등급 이내입니다. 의예과, 한의예과, 치의과, 약학과는요, 세 개 영역 등급합이 4 이내이고 한국사가 5등급 이내가 되겠습니다. 자, 체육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 두 과목 중 한 개 영역 이상이 3등급 이내이고 한국사가 5등급 이내면 되겠습니다. 자, 논술에서 내신 반영 비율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논술 점수 1000점, 그거에다가 최저 등급을 맞추면 가능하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이제 수능 전형입니다. 자, 수능 전형에서는요, 특이할 만한 사항이 있다. 바로 수학 점수의 반영 비율이 축소가 됐습니다. 모든 계열이 그런 건 아니고요. 인문계열, 즉 문과대학, 외국어대학, 생활과학대학에서요, 기존에 30%였던 게 20%로 축소가 됐습니다. 반면에 국어가 35%, 그 다음에 탐구가 30%, 영어가 15%가 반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국어랑 탐구가 수학보다 강세인 학생들은 충분히 수능에서 정시에서 경희대를 지원해봐도 괜찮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주요 변경사항 쭉 정리한 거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특히 스포츠 지도학과 같은 경우는 수시에서 미충원 시에는 정시에서 추가 선발을 하는데, 추가 선발을 할 때 수능 점수 90%, 학생부 성적 10%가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자, 본인이 스포츠학과 지도사를 신청을 하고 싶다, 지원하고 싶다 헌데 자기가 선수 출신이 아니다 하더라도 미충원 시에는 충분히 수능 점수로 커버가 가능하다. 즉 수능 잘 보는 학생들 뽑겠다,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자, 전형 시행계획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먼저 지역균형 교과 전형에서는요, 성적 70%에 교과 세특 30% 정도가 추가돼서 반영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정시에서 인문계열의 수학 반영 비율이 20%로 하향 조정된다는 거, 그리고 자연계열 지원자 중 탐구 응시자에게 과목당 변환표준 점수 4점씩 가산점을 부여한다라고 합니다.
거의 모든 대학들이요, 선택 과목을 해제를 시켰습니다. 하지만 변환표준 점수에서 4점을 반영을 한다는 건요, 실질적으로 7%의 가산점을 준다는 얘기거든요. 즉 선택 과목의 해제가 큰 의미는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예전에 인문 학생들도 지원 가능했던 건축과 간호학과는요, 인문 모집이 폐지가 된다는 사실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 2025학년도 경희대학교 시행계획안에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